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가수 진해성이 티비 체스의 설특집 프로그램 화요일 스페셜에 특별 출연하여 역대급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그의 출연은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순간이었으며 그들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놀라운 공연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그의 고요한 무대 위의 모습, 강렬한 보컬, 그리고 늘 새롭고 흥미로운 곡선을 선보이며 대중을 사로잡는 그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진해성은 이 프로그램에서 대중을 사로잡는 놀라운 곡을 선보이며 출연료로 무려 사천오백만 원을 받았다고 알려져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놀라운 능력과 잠재력을 인정받은 결과로 그의 출연료는 그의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한 것입니다. 이 점이 그만큼 진해성이 대중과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치 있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주최 측은 진해성과 협력으로 관객들에게 독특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큰 금액을 투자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진해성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그를 통해 훌륭한 쇼를 제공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진해성을 통해 일관된 품질의 공연을 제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며, 이는 그의 훌륭한 능력과 팬들에 대한 그의 애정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큰 출연료에 대한 커뮤니티의 반응은 다양했지만 대부분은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진해성의 뛰어난 보컬과 퍼포먼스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출연료는 관객의 관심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노래와 퍼포먼스는 그를 볼만한 가치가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며 그의 출연료는 그의 놀라운 능력을 대중에게 인정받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진해성의 출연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와 더 많은 만남과 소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의 공연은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그들과의 소통은 그들에게 기억에 남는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그의 친근하고 따뜻한 분위기는 관객들에게 편안한 경험을 제공하며 이는 그들이 그와 그의 음악에 더욱 깊게 몰입하게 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특별 이벤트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전달하는 데 있어 한 단계 더 나아가고 티비 조선의 창의력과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창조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